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말씀기 노트 백십 페이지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말씀기 노트 백십 페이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그리고 마지막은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분은 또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다 마쳤다. 나는 처음과 마지막이며 시작과 끝이다. 내가 목마른 사람에게 생명의 샘물을 값없이 주겠다. 그러나 비겁한 사람과 불신자와 흉악한 사람과 살인자와 음란한 사람과 마술사와 우상숭배자와 모든 거짓말쟁이들은 유황이 타는 불못에 던져질 것이다. 이것이 둘째 죽음이다. 그리고 그 천사는 성령에 사로잡힌 나를 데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하나님에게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성에는 크고 높은 성벽과 열두 문이 있었으며 그 문에는 열두 천사가 있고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이름이 쓰여 있었는데, 또 성벽에는 열두 개의 주춧돌이 있고 그 위에 어린 양의 열두 사도의 이름이 쓰여 있었습니다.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한 정사각형이었습니다. 천사가 잣대로 성을 세어, 성을 재보니 길이와 폭과 높이가 다 같이 약 이천이백 킬로미터였습니다. 성벽은 전체가 벽옥으로 만들어져 있었고 성은 맑은 유리 같은 순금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다섯째는 호마노, 여섯째는 홍옥수, 일곱째는 감람석, 여덟째는 녹주석, 아홉째는 황옥, 열째는 녹옥수, 열한째는 히아신드, 열두째는 자수정으로 꾸며져 있었습니다. 또 열두 개의 성문은 각각 하나의 거대한 진주로 되어 있었으며 성의 거리는 맑은 유리 같은 순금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의 마음이 무엇인지 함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시간 갖겠습니다. 묵상하시겠습니다.
우리는 계시록 이십일 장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의 말씀에 이어서 오늘의 본문을 보니까 그분, 그분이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그분은 누구십니까? 이십일 장 삼 절, 오 절이 말하듯 보좌에 앉으신 분, 보좌에 앉으신 분입니다. 그분께서 말씀하십니다. 육 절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육 절입니다. 시작! 그분은 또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다 마쳤다. 나는 처음과 마지막이며 시작과 끝이다. 내가 목마른 사람에게 생명의 샘물을 값없이 주겠다. 아멘. 이제 다, 다 마쳤다.
이 세상은 하나님의 창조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끝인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이 도래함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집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처음이며 마지막이며 또한 시작과 끝이십니다. 또한 이어지는 말씀, 내가 목마른 사람에게 생명의 샘물을 값없이 주겠다. 하나님은 그저 기능적인 창조주가 아닙니다. 그냥 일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목마른 자들, 도움이 필요한 당신의 자녀에게 생명의 샘물을 값없이 주시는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이어지는 말씀 칠 절입니다. 칠 절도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신앙의 승리자는 이 모든 것을 받게 될 것이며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될 것이다. 아멘. 보좌에 앉으신 분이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신앙의 승리자는 이 모든 것을 받게 될 것이다. 우선 신앙의 승리자는 고난과 핍박, 바벨론에 굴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지켜낸 자들, 즉 교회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받게 될 이 모든 것, 이 모든 것은 무엇인가요? 계시록 이 장과 삼 절을 함께 보실 때 기억하시는지요? 제가 쭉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장 칠 절, 신앙의 승리자에게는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 열매를 먹게 하겠다. 이 장 십일 절, 신앙의 승리자는 두 번째 죽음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이 장 십칠 절, 신앙의 승리자에게는 내가 하늘에 감추어둔 만나와 흰돌을 주겠다. 이 장 이십육 절, 신앙의 승리자와 끝까지 내 뜻을 행하는 사람에게 모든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주겠다. 내가 또 그에게 샛별을 주겠다. 삼 장 오 절, 신앙의 승리자는 이와 같이 흰옷을 입을 것이며 나는 그의 이름을 생명책에서 절대로 지우지 않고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안에서 인정할 것이다. 삼 장 십이 절, 신앙의 승리자는 내가 하나님의 성전 기둥을 삼을 것이니 그가 다시는 성전을 떠나지 않을 것이다. 삼 장 이십일 절, 신앙의 승리자에게는 내가 승리자가 되어 아버지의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나의 보좌에 함께 앉도록 하겠다. 일곱 교회를 향한 편지의 끝에 말씀하셨습니다. 신앙의 승리자가 받을 이 모든 것에 대하여서요. 그리고 이것은 뭐 너는 저거, 얘는 이거, 너는 잘했으니까 저거 골라서 주는 것이 아니라 신앙의 승리자라면 모두가 동일하게 받아 누리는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요약하자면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될 것이다.
이 말씀이 됩니다. 다시 말해 누가복음 십오 장 삼십이 절, 삼십일 절 탕자의 비유에서 첫째 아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너의 것이로되. 하나님이 아버지시고 우리가 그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곧 우리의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며 동시에 하나님의 것이 다 우리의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나 그것을 누린다는 것입니까? 아니요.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바벨론의 유혹과 핍박 속에도 바벨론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을 따른 신앙의 승리자에게 주어지는 은혜입니다. 반면 신앙의 승리자와 대조되는 자들에 대해 보좌에 앉으신 분은 말씀하십니다. 팔 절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오늘 본문 팔 절입니다. 시작. 아멘. 신앙의 승리자와 대조되는 이들이 누구입니까? 비겁한 사람, 불신자, 흉악한 사람, 살인자, 음란한 사람, 마술사, 우상숭배자, 모든 거짓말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최후, 최후는 어떻습니까? 신앙의 승리자가 결국 하나님의 영광을 함께 누리는 것과 달리 유황이 타는 불못에 던져질 것이다. 둘째 죽음을 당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둘째 죽음을 당할 사람, 그저 예수님을 안 믿는 대적하는 사람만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가장 처음 등장하는 비겁한 사람, 이 비겁한 사람은요, 원어를 풀어보니까 이런 뜻이더라고요. 바벨론의 유혹과 박해에, 바벨론이 이 땅 가운데 많은 유혹을 하고 핍박을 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박해 속에 넘어가는 자들도 있다고 해요. 그러한 사람들을 비겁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주신 은혜를 뒤로 하고 성령을 체험했음에도 뒤로 물러서 멸망, 멸망당하는 자들, 비겁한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신앙은 그렇기에 예수님을 믿었다고 끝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또 한 가지, 내가 무엇을 이룬다, 이것도 아닙니다. 그저 주어진 상황, 하나님이 살게 하시는 오늘의 삶 속에서 나 혹은 세상이 아닌 성령님의 인도 따라 믿음을 지키며 순종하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삶의 자세인 줄 믿습니다.
그 가운데 고난이 닥치고 핍박이 올지라도 그럼에도 인도하시는 성령님을 따라 신앙을 지켜나가는 것, 주님이 원하시는 선택과 그 선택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 나라의 백성된 삶이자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신앙의 승리자로 하나님 앞에 불림받는 자의 모습되는 줄 믿습니다. 다음으로 구 절입니다. 구 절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마지막 일곱 재앙이 가득 담긴 일곱 대접을 든 일곱 천사 가운데 하나가 와서 나오너라, 내가 네게 어린 양의 아내 될 신부를 보여주겠다고 말했습니다. 아멘. 보좌에 앉으신 분에 이어서 천사가 말합니다. 이 천사는 마지막 일곱 재앙이 가득 담긴 일곱 대접을 든 일곱 천사 중에 하나, 일곱 천사 중에 하나라고 설명하며 그 천사가 요한에게 말하는 것은 나오라는 것입니다. 나오라. 왜죠? 요한 너에게 어린 양의 아내 될 신부를 보여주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앙이 담긴 대접을 든 천사 중 하나가 와서 요한에게 말합니다. 내가 너에게, 요한 너에게 어린 양의 아내 될 신부를 보여주겠다고. 어린 양의 아내 될 신부를 보여주겠다고 말합니다. 그러면 십 절부터 묘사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어린 양의 아내, 어린 양의 신부입니다. 그것을 기억하시며 십 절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시작. 아멘. 천사가 성령에 사로잡힌 요한을 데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무엇을 보-, 보여주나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하나님에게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여줍니다. 구 절에서 천사가 무엇을 보여주겠다고 했죠? 어린 양의 아내 될 신부입니다. 그런데 정작 보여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에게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 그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린 양의 아내 신부는 무엇입니까? 바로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을 뜻합니다. 그리고 에베소서에서는 말합니다. 결혼에 빗대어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요. 정리하자면 어린 양은 곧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에베소서는 예수님, 그리스도의 신부를 다름 아닌 교회라고 합니다. 그런데 함께 읽은 십 절은 그 어린 양, 예수님의 신부를 뭐라고 설명합니까? 새 예루살렘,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새 예루살렘은 곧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바로 교회를 의미합니다.
그렇기에 천사가 요한에게 보여주고 있는 새 예루살렘의 모습은 마지막 때에 교회가 어떠한 모습으로 변화되는지, 어떠한 영광을 누리는지에 대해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기억하시며 십일 절과 십사 절을 보시겠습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 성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로 둘러싸여 그 빛이 귀한 보석과 같았고 수정처럼 맑은 벽옥과 같았습니다. 그 성에는 크고 높은 성벽과 열두 문이 있었으며 그 문에는 열두 천사가 있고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이름이 쓰여 있었는데 그 문은 동서남북에 각각 세 개씩 있었습니다. 또 성벽에는 열두 개의 주춧돌이 있고 그 위에 어린 양의 열두 사도의 이름이 쓰여 있었습니다. 아멘. 먼저 그 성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로 둘러싸여 있다고 합니다. 이어서 그 빛이 귀한 보석과 같았고 또한 수정같이 맑은, 수정같이 맑은 벽옥과 같았다라고 합니다. 계시록 사 장 삼 절은 보좌에 앉으신 분을 묘사하는데 어떻게 묘사하냐면은 벽옥과 홍옥 같다라고 합니다. 보좌가 아니라 보좌에 앉으신 분이 벽옥과 홍옥 같다라고 말합니다. 즉 이 구절은 어쩌면 하나님이 크신 팔로 둘러싸 안위하시고 보호하시는 예루살렘의 모습, 그 성 주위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로 둘러싼 그런 모습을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어지는 설명 십이 절, 그 성에는 크고 높은 성벽과 열두 문이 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 문에는 열두 천사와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이름이 쓰여 있다고 하며 십삼 절, 성벽에는 열두 개의 주춧돌이 있는데 그 위에 어린 양의 열두 사도의 이름이 쓰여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 때에 완성될 교회의 모습, 약속으로서 구약의 열두 지파와 성취로서의 신약의 열두 사도, 구약과 신약을, 즉 하나님의 말씀 모두를, 언약 모두를 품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크고 높은 성벽으로 하나님의 보호 속에 완전한 안전을 누리는 모습입니다. 그것에 대해 조금 더 살펴보자면은 십오 절부터 십칠 절에 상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부터 십칠 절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내게 말하던 천사는 그 성과 성문과 성벽을 재려고 금잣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한 정사각형이었습니다. 천사가 잣대로 성을 재어보니 길이와 폭과 높이가 다 같이 약 이천이백 킬로미터였습니다. 그리고 성벽 두께를 재어보니 약 육십오 미터였는데 이것은 천사의 측량이지만 사람의 측량 기준에 의한 것입니다.
천사가 성과 성문, 성벽을 재기 위해 금잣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측량한 결과 성의 모양은 네모 반듯한 정사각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치수는 어떻습니까? 길이, 폭, 높이 모두 약 이천이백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제가 그 거리가 실감이 안 돼가지고 인터넷으로 지도를 켜가지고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이천이백 킬로미터는 부산에서 시작해가지고 북한을 넘고 중국을 넘고 몽골의 수도, 몽골의 수도 울란바토르까지 가는 거리가 이천이백 킬로미터더라고요. 근데 더 놀라운 것은요, 높이가요, 백두산이 이천칠백오십 미터인가요? 그런데 이 새 예루살렘의 높이는 미터가 아니라 킬로미터라고 하더라고요. 뭐 대기권도 뚫는 것 같아요. 네. 또 십칠 절을 보니까요, 성벽의 두께를 이야기하는데 우리가 보는 번역본은 오늘날의 치수로, 오늘날의 치수로 육십오 미터라고 합니다. 육십오 미터짜리의 두께의 벽, 그 어느 누가 뚫을 수 있을까요? 정리하자면은 사람의 상식과 기준으로서 범접할 수 없는 어마무시한 크기라는 것입니다. 무엇이요? 새 예루살렘, 어린 양의 신부, 마지막 때의 교회의 모습이요. 그리고 동시에 개역개정으로 살펴보자면은 그 크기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옛날 헬라어, 헬라어 단위로 말하는데 만 이천 스타디온과 백사십사 규빗이라고. 이 길이, 높이, 폭을 만 이천 스타디온, 또 이 폭을, 두께를 백사십사 규빗이라고 설명합니다. 자, 오늘날의 치수로 보면은 말도 안 되는 크기로서 그 성은 장엄함과 위엄을 나타냅니다. 그런데 이 당시의 치수로 볼 때 만 이천, 만 이천 무엇입니까? 완전수 십이에 만이라는 숫자를 곱한, 곱한 수입니다. 기억하시는지요? 사울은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라. 네, 십이라는 완전수에 가장 이스라엘에서 가장 높은 수가 만, 일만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가장 완벽하고 범접할 수 없는 숫자 만 이천이란 크기의 성이라는 것이지요. 또한 이 백사십사 규빗이란 넓이, 백사십사, 십이에 십이를 곱한 수입니다. 앞선 설명에서도 봤죠. 십이 절부터 십사 절에서 말하듯 약속으로서 구약의 열두 지파와 신약의 성취로서의 열두 사도, 그 둘을 곱한, 따로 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구약 따로 신약 따로가 아니라 그 둘을 함께 품고 가는 새 예루살렘 마지막 때의 교회의 모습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린 양의 신부이자 거룩한 성 예루살렘, 곧 교회는 이 땅에서 핍박과 고난을 당하지만 모든 일이 마치는 날, 그때에는 아무도 범접할 수 없는 완벽하고 완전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성취되는 모습으로 변한다는 것을 이 크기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십구 절부터의 모습들, 각종 보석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말씀을 찾아가며 살펴보면 좋겠지만 설명으로 드리자면은 출애굽기 이십팔 장 십칠 절부터는 대제사장의 가슴에 있는 보석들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보석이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겔 이십팔 장 십삼 절은요, 에덴에 대해서 말하는데요. 에덴. 에덴에 대해서 말하는데 또 여기서도 각종 보석들을 말해요. 그렇기에 구약의 배경을 가지고 이 새 예루살렘의 보석들에 대한 내용을 본다면 무엇을 의미하냐? 곧, 곧 에덴과 제사장, 곧 성전, 성전의 모습이 비춰집니다. 창조 때의 에덴과 하나님의 임재가 임했던 성전의 모습이 비춰지는 것이 이 새 예루살렘에 치장된 보석들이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범죄가 일어났던 에덴과 배교가 이루어졌던 성전의 완전한 모습이 결국 새 예루살렘으로 이루어진다, 성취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또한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창조의 시작인 에덴과 임재의 시작인 성전, 그리고 그것의 완성이자 다 이루어지는 새 예루살렘의 모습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신앙의 승리자인 교회의 영광스러운 모습, 우리가 장차 누리게 될 모습이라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믿음을 지키며 이 세상을 사는 것, 하고 싶은 것을 못할 때도 많고 속앓이 해야 될 때도 많습니다. 더군다나 바벨론은, 이 세상은 자기가 금방 심판당할 것도 모르는지 계속해서 우리를 유혹하고 핍박할 것입니다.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는다고 합니다. 치열한 삶의 현장을 살아가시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잊지는 마십시오. 신앙의 승리자, 끝까지 믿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통치 아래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살아가는 자들의 최후를요, 이 세상에서 감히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모든 것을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누리는 참된 안식이자 행복을, 영광을 우리로 누리게 하십니다. 사도 베드로는 이 땅에서의 삶을 나그네, 나그네로 표현합니다. 네, 우리의 집은, 본향은 이 땅이 아닙니다. 장차 오실 예수님과 함께할 새 예루살렘.
완성될 교회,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그곳이 우리의 본향이자 우리가 소망을 두어야 할 곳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도, 그렇게 오늘 하루도, 한 주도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며 무엇을 따라가야 하는지 이 시간 더욱더 성령님께 묻고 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그리하여 오늘의 삶, 주어진 인생 가운데 신앙의 승리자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동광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실 때